엄마 사는 동안 내가 모셨으니까 집은 내가 물려받아야지. 형제자매 있으신 분들 이런 이야기 흔히 들어보셨을 거예요. 실제로 제가 진행했던 상속소송의 주인공 60대 박철남 씨의 이야기입니다. 박철남 씨는 사남매 중에 막내였고 어릴 적부터 서울의 한 판자촌에서 자랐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고혈압과 당뇨 합병증으로 일찍 돌아가셔서 홀어머니가 네 자녀를 키우느라 정말 고생이 많으셨어요. 세월이 흐르면서 사남매는 전국 각지에서 본인들의 삶을 꾸려나가고 있었는데 그 판자촌이 재개발되면서 고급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어머니는 무려 50평이 넘는 새 아파트를 분양받게 되었어요. 허름한 판잣집에서 오래 사시다가 넓고 좋은 집이 생겼으니 얼마나 감격스러우셨을까요? 어머니는 그 아파트에 혼자 거주하시려고 했지만 갑자기 큰형이 나섰습니다. 어머니, 제가 장남이잖아요. 앞으로 제가 모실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다른 형제들에게도 말했습니다. 너희들 먹고 사는 것도 바쁘고 힘들 텐데 어머님은 내가 책임질 테니까 굳이 시간 쓰지 마. 그렇게 큰 형과 형수님은 어머니와 함께 새 아파트에 살게 되었습니다. 다른 형제들 모두 어머니가 이제 넓고 좋은 집에서 큰 아들의 보살핌을 받으며 편하게 노년을 보내시나 했죠. 그런데 몇 년이 지나 어머님의 기억이 조금씩 흐려졌고 결국 치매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다른 형제들도 어머님을 모시는 것을 돕기 시작했어요. 차례대로 어머님을 모시고 나가서 바람도 쐬어드리고 병원도 함께 가고 하면서요. 병원비도 형을 제외한 다른 형제들끼리 모두 분담해서 냈고요. 큰 형이 맨날 만날 때마다 어머님을 극진히 모시고 있다는 말을 버릇처럼 했기 때문에 다른 형제들은 그저 감사하게 생각하며 어머니 생활비와 병원비를 아낌없이 지원했습니다. 와이프 말로는 어머니께서 가끔 큰 형의 흉을 보시긴 했대요. 큰아들이 집에 사는 나를 방 밖으로 나오지도 못하게 한다. 며느리와 같이 한 식탁에서 밥을 먹지도 못하게 해! 라고요. 그래도 저는 큰 형을 철석같이 믿고 있었기 때문에 치매 걸린 노인의 왔다 갔다 하는 말이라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큰 형이 어머니가 위독하시니 큰 병원에 입원해야 한다고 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철남 씨는 급하게 어머님을 뵈러 큰형 집에 찾아갔는데 방은 얼음장처럼 차갑고 어머님은 기침을 심하게 하시더라는 거죠. 이때 뭔가 잘못되고 있구나 생각했대요. 한겨울에 왜 난방을 하지 않냐고 물으니 형수님이 무심하게 얘기하더랍니다. 아니, 도련님이 봤어요? 방금 끈 거예요.
너무 황당했지만 어쨌든 어머니 상태가 안 좋으셔서 급히 병원으로 모셨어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폐렴을 이기지 못하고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정말 마음 아픈 일입니다. 어머님을 황망하게 보내드리고 나니 형제들 모두 경황이 없어서 니 탓, 내 탓 할 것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큰형이 이제부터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내가 어머님을 모셨으니 이 집은 내가 가져야 해! 덧붙여 어머니 예금과 시골의 조그만 땅은 나머지 3남매가 선심 쓰듯 나눠 가지라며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를 내밀었습니다. 이 말은 큰 형이 어머니의 상속재산 중 90% 정도를 차지하겠다는 것인데 당연히 납득할 수 없죠. 결국 4남매가 모두 합의할 수 없어서 소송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막내인 박철남 씨가 저를 찾아오게 되신 거죠. 박철남 씨가 말하더라고요. 큰형은 법원에다 주장하기를 본인의 기여분이 적어도 50%는 된다는 겁니다. 그래도 처음 형제끼리 얘기할 때처럼 90%를 받아야 한다는 주장은 양심상 못하더라고요. 큰형은 어머니를 업고서 나들이 다녔고 병수발이며 목욕이며 굳은 일 마다하지 않고 어머니를 모셨다고 해요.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그저 최선을 다했다고 울먹이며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 통장을 열어보니 새 아파트에서 사용된 공과금과 관리비가 모두 어머니 통장에서 다 나갔더라고요. 아니, 그럴 거였으면 난방이라도 따뜻하게 해주지. 변호사인 제가 소송 중 찾아보니 편찮으신 어머니 혼자서는 다 쓸 수 없는 돈도 매달 뭉텅뭉텅 인출되더라고요. 그뿐만 아니라 어머니 통장에서 현금 출금이 이루어지고 나면 곧바로 큰형 통장에 돈이 불어났어요. 큰형은 그동안 직장에서 정리해고도 당했다는데, 아니 다른 새 아파트를 산 것도 제가 찾아내기도 했습니다. 이런 경우 큰형은 어머니를 모셨으니 본인이 주장하는 50%의 상속을 받을 수 있을까요? 먼저 상속에 자주 등장하는 용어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기여분이라는 건데요. 기여분을 한마디로 쉽게 설명하면 피상속인, 즉 부모님의 부양에 특별히 기여한 사람에게 지분을 별도로 떼주는 제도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큰 형이 어머니를 모셨다고 하더라도 형의 기여분은 0, 즉 전혀 인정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부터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기여분이 인정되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상속인들, 즉 형제들끼리 합의하는 경우 기여분이 인정됩니다. 두 번째, 형제들끼리 합의가 되지 않았다면 법원에서 상속재산 분할 청구를 하면서 기여분을 주장하고 인정받아야 합니다. 여기서 두 번째, 법원에서 기여분을 인정받으려고 한다면 법에서 요구하는 수준의 특별한 부양을 해야 합니다. 법원에서 판단할 때는 그냥 부모님을 모시고 살았다고 해서 다 기여분이 인정되는 것은 아니고요. 특별한 부양을 했는지 따진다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특별한 부양이라는 것은 이런 겁니다. 자식이 부모와 장기간 함께 살면서 자식의 돈으로 부모의 생활 수준을 자신과 동등한 수준으로 부양하면 인정되고요. 부모님의 재산 형성에 자식의 돈을 투입하는 것과 같은 경제적인 기여를 해도 인정됩니다. 그리고 육체적인 노동으로 간병이나 목욕을 시키는 것도 인정될 수 있긴 하지만 통상의 친족 부양 의무를 넘는 수준의 특별한 부양이어야 하고 그에 대한 대가를 받지 않았어야 합니다. 즉 큰형이 얘기한 것처럼 어머니는 내가 모셨다 라는 말만으로는 기여분 인정이 불가능합니다. 세 가지 이유로 딱 설명드릴게요. 첫째, 큰형은 어머님 집에 얹혀 살면서 어머니를 모시며 필요한 돈, 관리비, 공과금, 생활비뿐만 아니라 자기 생활을 위한 돈까지 어머니 통장에서 빼서 썼습니다. 실제로 법원은 자식이 자신의 집에서 부모님을 모셔오는 게 아니라 부모님의 집에 자식이 들어가서 살게 되면 기여분을 잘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둘째, 큰형은 어머니 돈을 쓰는 것도 모자라 동생들이 어머니를 잘 모셔달라고 드린 생활비와 병원비도 어머니를 위해 쓰지 않았다고 하죠. 어머니를 모시고 병원에 왕래하고 나들이하는 것도 동생들이 번갈아 가며 했고요. 셋째, 어머니 통장에서 빠져나간 돈이 큰 형의 통장에 들어간 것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머니가 돌아가셨으니 어머니 의사였는지 모르지만 형은 그 자체로 경제적인 대가를 이미 받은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여분을 인정받지 못한 거예요. 알고 보니 큰 형이 빼돌린 것들이 정말 많다는 걸 알게 되어서 동생들은 배신감에 치를 떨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 이렇게 실제로 일어나는 상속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조대꾸알 아시나요? 좋아요, 댓글, 구독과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 하서정 변호사였습니다.